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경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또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오늘 우리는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이니 여러분께 한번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혹 스마트폰을 먼저 확인하시지 않으십니까? 요즘 일어나자마자 저도 어떻게 보면은 기도에 앞서 스마트폰을 먼저 보고 메시지가 왔나 확인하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일들이 정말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정말 그 감사가 넘쳐나고 있는지 한번 오늘 생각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아침에 혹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다면, 감사의 기도를 드리지 못했다면 이 시간에 한번 마음을 돌이키시면서 이 시간에 한 번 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일어나는 하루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는지 오늘 깨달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한 해 동안 수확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전통적인 절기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 옛날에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추수를 해서 하나님께 과일과 곡식을 드리던 시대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에 드렸던 그 풍성한 은혜, 그것을 감사드리는 날이었지만 오늘날 우리들은 그 의미를 더 확장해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는 크고 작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무거웠던 순간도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함께 계셨고 그분의 은혜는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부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념하면서 감사하는 중요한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진정한 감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감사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00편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감사라고 하는 것이 단지 감사절에만 드리는 예배의 한 요소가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하는 중요한 신앙의 본질임을 오늘 깨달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 감사하는 것 두 가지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이죠. 추수감사절의 본질, 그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진정으로 감사를 고백하는 것에 있습니다. 감사의 대상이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감사는 오직 하나님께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이나 능력으로 삶을 이끌어 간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삶에 모든 좋은 것이 위에 계신 빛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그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우리가 오늘 첫 번째 나누어야 하는 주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그분의 은혜로 인정한다는 것이야말로 참된 감사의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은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특별한 절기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우린 살아가다 보면 종종 일상 속에서 너무 익숙해버린 것 때문에 사실 감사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호흡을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가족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이런 교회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일상에서 만나는 많은 축복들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지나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바라볼 때 감사의 마음은 사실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예배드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예배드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옆에 함께 앉아 계신 게 감사입니다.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은 단지 어떤 특정한 상황 속에서만 감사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항상 언제나 무엇보다 우선되게 인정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금의 시대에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많은 물질적인 풍요 속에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풍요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기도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공이나 안정된 삶에 대한 감사보다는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상황이 아닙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표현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8장 10절 말씀인데요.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이 말씀은 그들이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배부를 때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 감사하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편안한 삶 속에서, 우리가 형통하다고 생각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분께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반대로 우리가 어려운 삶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환경 속에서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곁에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박국 3장 17절 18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물질적인 풍요가 없을지라도 채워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는 여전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우리들 또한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잘 나갈 때에도 못 나갈 때에도, 혹 내 몸이 병들었을 때에도, 내 몸이 건강할 때에도, 나에게 물질이 있을 때에도 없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심을 기억하면서 인정하면서 감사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더욱더 깊게 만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감사하는 것은 단지 추수감사절에만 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먼저 인정하고 감사할 수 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삶은 축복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나눔 그리고 섬김입니다. 추수감사절은 그저 우리가 감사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받은 축복을 나누고 섬김으로 실천하는 믿음의 표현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단순히 나만을 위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 은혜를 나눔으로써 더욱 풍성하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핵심 가르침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받은 은혜를 통해서 다른 이들을 섬기고 나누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9장 10절 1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나눔을 통해서 다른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감사는 단순한 마음의 상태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을 나누어주고 섬기는 행위로 이루어질 때의 감사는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서도 이 원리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요로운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땅에서 나는 첫 열매를 감사의 제물로 바치도록 명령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표하는 동시에 그 열매를 나누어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섬김의 행위로 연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있는 많은 헌물들은 기본적으로 함께 모여서 축제로 떡을 떼고 먹고 마시는 일에 사용되어졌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 있는 십일조 또한 그것들을 성도들이, 그 당시 때 백성들이, 마을의 백성들이 모두 모여서 함께 먹고 마시는 일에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은 이와 같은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은 우리의 것만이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웃을 섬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가 여기까지 미칠 수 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나눌 때에 우리는 더 큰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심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주는 것보다, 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물질적인 나눔을 넘어서 우리의 시간과 마음, 사랑을 나누는 것 역시 우리의 신앙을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든 우리가 가진 것이 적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나눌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큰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나눔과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상을 축복하시기 원하신다는 사명을 이루는 중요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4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가난한 자, 병든 자, 그리고 외로운 자들을 돌볼 때 그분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5절 말씀인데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어떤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받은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이웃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 섬김을 하나님께 한 것으로, 예수님께 한 것으로 동일하게 여기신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성도는 나눔과 섬김을 통해서 더 큰 감사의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순히 물질적 축복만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과 자비를 풍성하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곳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실한 계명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 사랑은 감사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결과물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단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함을 기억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웃을 섬기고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는 것만큼 주는 것도 중요한 이유는요, 이 주는 행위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없습니다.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계속 반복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한번 나누다 보니 여기서 기쁨이 오고 감사가 오고 더 큰 축복이 옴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끝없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본받아서 우리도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나눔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복의 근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이웃에게 나누어주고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단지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가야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시면서 그 감사가 나눔과 섬김으로 이어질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는 단지 마음속에 있는 감정이 아닙니다. 나눔과 섬김으로 실천될 때 온전히 완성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시고요, 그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로 1년 동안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 이웃을 섬기고 그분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흘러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하나님의 충성받는 우리는 청지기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한번 되새기시면서 그 감사의 마음을 나누고 섬김으로 나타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끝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또한 그 감사가 단지 말이나 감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나눔과 섬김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합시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벌써 많은 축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축복이 너무나 일상적이어서 감사할 일을 잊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하고 계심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가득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감사하면 할수록 우리 안에 있는 불평과 불만은 사라질 것이고 우리 안에 죄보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결단할 수 있는 것은 감사는 나누는 삶을 통해서 완성되어집니다. 나누십시오. 받은 은혜를 홀로 간직하지 마시고 나누고 흘려보내십시오. 이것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바른 감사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 사회 속에서의 책임감을 통해서 감사의 삶을 실천해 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배고픈 자에게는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는 행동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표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눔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나눔을 통해서 주는 놀라운 축복을, 놀라운 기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은 단순히 한 해 동안 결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넘어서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축복을 어떻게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지 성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나만의 것이 아니라 이웃과 가족과 교회 공동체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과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나눔을 통해 우리는 더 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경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혹 이 시간에 처음 나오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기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감사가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나눔과 섬김의 실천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축복을 하나하나 세어보시고요. 나눔과 섬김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런 여러분들의 축복의 삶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